어디 몇 페이지냐면 서술형 사십 페이지 가볼게요. 서술형 사십 페이지. 현재 완료의 의문문 오늘 갑니다. 어. 자, 보시면은요, 의문문. 의문문은요, 얘들아, 뭐야? 음. 동사, 주어 순으로 물어보는 거죠. 어. 동사, 주어 순으로 물어보는데 뭘로 물어보는 거야? 현재 완료로 물어본대요. 자, 그럼 갑니다. 현재 완료 의문문은요, has, have, 그 다음에요, 피피인데 주어가 그 사, 들어오는 거지. 어, has나 have가 먼저 나오고, 주어 나온 다음에 피피 나오는 이 어순 생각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요, 의문사, has, have, 주어, 피피 요 형태라는 거지. 순서 어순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어순을 알아두시면 되는데, 얘들아, 니네 이미 알고 있어. 이것 좀 볼까? 어, 문 좀 열어줄래? 영어로 뭘까요? 어, 뭐, could you, could you open the door? 어, 문 좀 열어줄래요? 라고 했을 때, 그치? 뭐야? Could you open the door? 어, can you open the door? Will you open the door? 뭐 이렇게 가다, 가잖아. 그치? 얘들아, 여기서 could가 뭐예요? could가 무슨 동사야? 조동사야. 그치? 얘는요, 주어고, 얘는요, 일반 동사. 그치? 일반 동사. 됐어요? 어. 조동사가 먼저 나온단 말이야. 누구보다? 일반 동사보다. 얘들아, 현재 완료는요, has, have, 피피잖아. has, have, 피피잖아. 얘는요, 일반 동사의 피피 형태일 뿐이고, 그치? 어, 일반 동사의 피피 형태일 뿐이고, has, have가 즉 여기서도 뭐예요? 조동사예요. 이해 가세요? 어, 조동사예요. 그러니까 조동사가 맨 앞에 나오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지. 아, has, have도 조동사구나. 그래서 누가 먼저 나와? has, have가 먼저 나온다는 거. 그치? 어, 얘가 뭐다? 조동사다. 오케이? 응. 조동사. 그 다음에요, 주어. 그 다음에 피피 형태 나오면 된다는 거. 그 다음에요, 만약에 의문사. 의문사는 뭐뭐 있었어요? 의문사? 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 얘기하는 거죠. 누가, who, 언제, when, 어디서, where, 어떻게. 아, 아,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what, 아니면 which, 음. how, why. 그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육하 원칙, 그치? 어, 얘들아, 이거 뭐야? 육하 원칙 얘기할 때, 육하 원칙 얘기할 때 나오는 것들, 요거, 누가, 언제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다 뭐예요? 의문사예요. 의문사. 어, 의문사. 어, 그래서 누가 무엇을 했니? 그치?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이 의문사는요, 그냥 앞에 넣어주면 돼.
조동사, 그 다음에 주어, 일반 동사의 피피 형태 나오는데 앞에다가 의문사만 놔주면 돼. 어, 요거 이해 가시죠? 그래서 어순을 좀 잘 보시면 된다는 거야. 어순을. 그럼 갑시다. 그냥 일반적인 그 has have 피피의 일반적인 의문문일 때는요. 대답을 어떻게 한대요? Yes or no로 한대요. 그치? Yes, 컴마 까먹지 말고 no, 컴마 까먹지 말고 어, 그 다음에 주어. 주어 다음에 has, have. 뭐 이런 거 쓰면 된다는 거. 그치? 그 다음에 haven't, hasn't. 어제 배웠죠? 음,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되지. 음. 그 다음에요. 만약에 의문사를 물어봤대. 봐봐, 얘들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언제 그들이, 아, 너는 언제 파리에 가본 적 있니? 어, 예를 들어 한국말로 너는 언제 파리에 가본 적 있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yes. 어, 아니? 말이 맞아? 만약에 너는 언제 파리에 가본 적 있어? 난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게 언제잖아. 근데 거기서 yes. 응, 그래. 말 맞아? 한국, 한국식으로 생각해도 그렇잖아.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는 yes나 no로 대답할 수가 있대, 없대요? 없다는 거지. 그치? 어, 이거는 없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음. 그럼 예문 한번 가볼게요. 어, have you ever been to Paris? 뭐예요? Have you ever? 어, 너 해본 적 있니? 이거 뭐예요? Ever 동그라미 무슨 용법? 경험적 용법. 음. 여지껏 가본 적 있어요? 파리에? 그랬더니 뭐야? Yes, I have. 그치? 어, 나, 어, 어, 가본 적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거나 아니면 no, I haven't로 말할 수 있다는 거지. Have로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 대답을 뭘로 해야 된다? Have로 대답해야 된다. Have로 물어봤기 때문에 뭐로 대답한다? Have로 대답해야 된다. 이해가시죠? 어. 그 다음에 갑시다. 어, how long, how long 밑줄. 얘는 뭐예요? 의문사네요. 얼마나 길게 have you known Harry? 해리를 아시, 아셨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지. 어, 얼마나 오랫동안 해리를 알았어? 라고 물어봤어요. 음, 내가 이럴 때 의문사 나올 때 어, 아니 이렇게 yes or no 안 나온다고 했죠. 그냥 대답하시면 돼. 뭐라고 대답해? I have known him for more than ten years. 뭐야? 어, for 동그라미. For 동그라미. For 다음에 기간 나왔네. 얘는 뭐예요? 계속적 용법이죠. 그치? 어, for 다음에 기간 나왔으니까 얘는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 어, 이제 이거 좀 쓰세요. 알겠지? 어, 경험적 용법이다, 계속적 용법이다. 이거 쓰셔야 돼요. 음, 나는요, 알아왔어요. 그를. 어, 뭐야? ten years 보다 더 많이. 그치? 십 년보다, 음, 십 년 넘게 알고 지냈다는 거지. 요렇게 가시면 돼요. 다시 가보면, has, have, P, has, have, 피피를 의문문을 만들 경우에는 has, have, 가 먼저 나오고 주어 나오고 pp 나오면 되고요. 대답은요. Yes or no로 해서 yes, I have. 예를 들면 no, I haven't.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되고요. 의문사가 맨 앞에 나왔다. 얘는요. 대답을 yes or no로 갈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럼 갑시다. 지금부터 어, 지금부터 여기 풀어보세요. 시작. 네, 풀어보셨죠? 일 번 갑니다. 일 번에 가봤더니요. 지금 딱 봤더니 얘들아, 뭐야, 물음표가 있네. 아, 의문문이네. 그러면 뭐부터 나와야 돼? has, have, 아, has나 have 나오고 난 다음에 주어 다음에 pp 형태 나오면 되네. 딱 봤더니요. 어, pp 형태 나왔으니까 누구 나와야 돼? 얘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어. 얘가 나오면 되죠. 음. 그 다음에요. 만약에 선생님 do가 나올 수는 있잖아요. 그치? 왜? 얘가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니까 얘가 do 나올 수는 있잖아요. 그리고 we니까 do 맞잖아요. 그쵸? 근데 그럼 얘가 돼? 안 되지. Do, does, did. 잠깐만. Do, does, did도 맨 앞에 나올 수 있죠. 왜? 주어 나온 다음에 무슨 동사? 일반 동사가 나오는데 얘, 얘한테요. pp 형태가 아니야. 그냥 일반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애들 같이 써놔. 어. 같이 써놔. 근데요. met은요. 일반 동사의 원형이 아니라 그냥 과거형이지. 과거형 아니면 과거 분사형이지. 다시 말하면은요. meet, 아유, 여기다 쓸까? meet, met, met이잖아. 이해 가세요? 절대 될 수가 없죠. 답은 have밖에 안 되네요. 그치? 그리고 얘 또 뭐 있어? before 동그라미. before는 나왔으면 얘들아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 그치? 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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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before 나도 지금 내 for라고 생각했어. before, 뭐뭐 전에죠? 어. 뭐야? 경험적 용법인데, 경험적 용법. 음, 경험적 용법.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이 번 갑니다. 이 번에요. Have you ever, ever 동그라미. 어. 이것도 뭐예요? 경험적 용법이죠. 어. ever 동그라미 경험적 용법이죠. have 나왔네, 주어 나왔네, 뒤에 뭐밖에 안 나와? has, have, pp, 뭐야? 요거죠. been밖에 안 되죠. 밴쿠버에 가본 적 있어? 그치? 응, 가, 가본 적 있어. 응, 이거죠. 그 다음에요. 잠깐만. 이거 나온 김에 has, have, gone to는요. 가버리고 이제 없다요. 가버리고 없다. 어, 이렇게 해석, 해석하셔야 돼. has. 근데 얘랑 같이 비교해야 되는 거 뭐야? has, have, been to. been to는요. 어, 가본 적이 있다. 가본 적 있다.
요거요. 잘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삼 번 갑니다. 자, tried라는 뭐예요? PP 형태가 나왔네. PP 형태. 어, PP 형태 나왔네. 그 다음에 어, ever 나왔네. 어, 이것도 뭐예요? 경험적 용법이죠. 어, 경험적 용법. 자, 어, 그럼 뭘 써야 돼? PP 형태가 나왔으니까 뒤에 뭐, 앞에는 have. 됐죠? 어. 어, 스시 먹어본 적 있어? 이거, 이거고. Has water. 그 다음에요. 어, has 나왔으니까 뒤에도 뭐 넣어야 돼? 피피니까 called. 됐어요. 오 번은요. 뒤에 뭐가 나왔어? forgotten이라는 PP 형태 나왔어요. 누구 쓸 수 있어요? has, have야? have죠. 왜? they는 삼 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have가 맞네요. 그 다음에요. 육 번. 육 번에는요. 뭐예요? Does it stopped? Does it stopped? 이거 아니라고 했지. Does 나오고 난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일반 동사에 일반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 그치? 어, stopped가 맞아, 안 맞아? 안 맞아요. Has 다음에 pp, has 다음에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pp 형태 나온 누가 맞아요? 얘가 맞네요. 그치? 어, 어 그리고 얘들아, yet이 뭐였죠? yet이요. 완료적 용법이었죠. 완료적 용법. 어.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어. 음, 이거는 뭐예요? 아직도네, 아직도. 어? 그치? 아직도 stopped. 안 했다는 거지. 어, 아직도 stop 안 했니? Snowing? 응. 아직도 눈 내리는 게 아직도 안 멈췄어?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칠 번에요. 칠 번에는요, has, have, 피피죠. 어, has, have, have, 피피의 의문사는 뭐였어? 맨 앞이니까 have 주어 나온 다음에 pp. 그리고 다음 누구예요? 얘밖에 안 되죠. 그치? 어. 됐고요. 이 번 갑니다. 이 번에요. 현재 완료의 의문문을 완성하래. 현재 완료 의문문. 현재 완료의 의문문은 다시 가지만 써볼게요. has, have, 그치? 어, have 주어 다음에 pp 형태 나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요. 만약에 또 뭐 있어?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요. 의문사 나오고 그 다음에요. has, have 주어 동사의 pp. 됐죠? 어. 자, 그럼 갑니다. you니까 누구 나올 수밖에 없어? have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치? 지금 의문문이니까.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나왔어? visit가 나왔네? visit. 삼 단 변화. visited. 그치? 어. 또 뭐야? visited. 됐고요. raise는요? raised. 그 다음에 뭐예요? raised. love는요? loved. loved. 아, 왜 오가 안 써져? 어. loved. 그 다음에 set, set, set.
됐죠? Read, read. 발음만 달라져요. Read. 그 다음에 imagine, imagined. 어, 그냥 이, 뭐냐, imagine에다가 d만 붙여주면 되죠. Imagined. 아, 왜 이렇게 가끔 안 써지는 부분이 있더라고. Imagined. 됐죠? 그 다음에 travel. Travel은요. 어, 두 가지 좀 써볼게요. Traveled도 되고요. 아니면 tra, 아이고. Tra, 이것도 돼요. 음. 똑같아요. 옆에 안 써진다. 옆에도 똑같이 쓰면 돼요. 옆에도 똑같이 동일하게, 어, 동일하게, 어, 쓰시면 돼요. 자, 그럼 갑시다. 자, 여기는요, 뒤에 나왔었던 거, 과거분사 피피 형태 쓰면 되죠. 그 다음에요. She니까 has, have야. Has. 그치? 응, has. 그 다음에요. 어, raised. 그치? Raised. 됐죠? 어, 잠깐만. 여기 ever 나왔네. Ever 동그라미. 이건 뭐야? 경험적 용법이죠. 여지껏 가본 적 있니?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도 ever 동그라미 경험적 용법이고 you 나왔으니까 누구예요? has, have야? Have죠. 그치? 어. 그 다음에요. Loved고요. 그치? 음. 그 다음에 they니까 누구 나와? has, have야? Have죠. 그치? 어. 그 다음에 set이었죠. 어, set이었고 뒤에 뭐 나왔어? 어, 됐고요. 그 다음에요. 아, 만약에 혹시 여기 지금 이거 for 다음에 기간이니까 선생님 계속적 용법 아니에요? 아니지. 요거요. For 다음에 지금 뭐 나와서 기간이 아니라 미팅이잖아. 그치? 어, 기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아니고. 그 다음에요. How many라는 나왔네. How many? 이거 뭐예요? 의문사. 그쵸? 어. 그 다음에 뭐 나왔어? 아, 의문사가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묶어줘야겠네. 왜? 얼마나 많은 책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어, 론이 나왔으니까 뭐예요? 아, 여기 지금 대문자 아니, 아니지. Has 나오고요. 그 다음에 피피 나, 나와야 되니까 read. 됐죠? 음. 그 다음에요. You니까 뭐가 나와야 돼? Have. 그 다음에 imagine. Imagined. 그치? 어, imagined your life in ten times. 그 다음에 how many country 의문사 나왔네요. 의문사 나오고 난 다음에 누구 나와? Has, have, 주어, 피피, 그치? They니까 누구 나와요? Have. 그 다음에요. Traveled. 선생님 이 중에서 하나만 쓸게요. Traveled. 응. 됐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영상은요, 이렇게 끝내볼게요. 알겠죠? 잘 쓰세요.